우린 어디로? 이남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구일. 각기 제갈 길 걸으나 만날 곳 같은데 목적은 망각한 채 제 길만이 옳다고 목에 핏발이 서네. 각자 살아가는 삶 속에 제 삶이 가치 있다. 열심내 달려도 모든 것 사라질 날 코앞인데 허공에 뜬구름 잡으려 하네. 하루하루 희비에 애간장 태우고 박장대소하나 몇 날 못 가 기러기 날아가듯 생각 속에 사라지고 허전함, 외로움 가슴에 파고드네. 우린 어디로 가고 있는가?